오후에 분노했어요. 김건희가 입원을 했다 그래가지고 아니 저 이 뉴스를 보고 뭐야 이거?
아니 뉴스 김건희가 어제 그제는 특검 조사는 받겠다.
이거 뭡니까 이거 근데 진짜? 예.
이거 뭐 그걸 입장을 왜 내는지 모르겠어. 당연히 받는 거지.
음.
사실 지금도 조사를 미루고 있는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일이긴 한데 그 보도가 나와서 이틀 뒤에 지금 또 입원을 한다라는 거 기사를 자세히 보잖아요.
네네. 네.
아산병원에 갔어요.
음.
가까운 데 종합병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.
음.
그런데 또 기사 내용에 따르면 중환자실에 입원한 건 아니다.
음.
그러니까 무거운 병은 아니다.
음.
그러니까 무거운 병도 아닌데 중환병도 아닌데 그 집 앞에 성모병원 두고 한 14km가 떨어진 아산병원까지 갔다라는
음. 음.
그러네.
거예요.
그 집 앞에 그 강남 성모병원 있잖아요.
네, 강남 성모병원이 있어요. 큰 병원이.
그러니까 미리 타진한 거 아닐까요?
그런 뭘,
병원 입원을 타진하려고 했는데 집 앞에 있는 병원은 병실이 없거나 아니면 그리 중하지 않은 사유로 입원을 안 받아주거나 했던 건 아니었을까?
아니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감옥에 있다가 그 발톱이 삐져나와가지고 이불에 돌돌 말려가지고 입원한 병원이 강남 성모병원이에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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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거기도 특실이 있고 거기서 이제 돈만 있으면야 얼마든지 개길 수가 있는데 <laughs> 굳이 아산병원에 간 이유가 무엇일까?
네. 네. 예.
근데 사실은 그 김건희가 나온 학교가 명일고등학교, 명일여자고등학교.
예. 예.
예, 그쪽입니다, 사실.
아, 재단이 그쪽인가요?
예, 그쪽이고, 그래서 그 명일동에서
오.
예.
영부인이 났다 이 얘기가 나왔었어요, 실제로.
음.
그래서인지 뭐 하여간 그 동네가 더 친숙하고 고향 같아서 그 병원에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.
예, 예.
아니면 뭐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가능한 윤석열과 좀 멀리 떨어져 있고 싶어서 <laughs> 거기까지 간 게 아니고 아크로비스타 너무 가까우니까.
예, 예. 아. 예.
오늘 사실은 이제 지금 김건희의 심기를 윤석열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.
네. 예.
오늘 저기 재판 있었잖아요.
예.
예.
그래가지고 이제 재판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점심 먹으러 나가는 길 같았어요.
예. 예.
갔는데 막 기자가 들이대서 막 물어보니까 그 옆에는 자기 응원하는
음. 예.
네,
지지자들.
윤석열 대통령 이런 인간들,
네. 음,
네.
윤 어게인 외치는
음,
네, 네, 네.
그런 사람들을 가리고 자꾸 물어보니까 짜증이 났나 봐요.
네. <laughs>
음,
웬만하면 사실 무대응으로 나가야 되는 건데 왜 저 사람들 보려고 그러는데 끼어드냐고.
그쵸, 그쵸, 그쵸.
음,
나오라고.
진짜 진짜 그건 면이 안 서는
막지 말라고. 예.
음,
쪽팔린 말이었어요.
예.
그럼에도 한 것은 무엇이냐?
예.
일단 심정적으로 지금 평정심을 잃은 상태다.
예. 아.
왜냐, 김건희가
음.
예.
굉장히 아침에 엄청나게 구박을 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저 사람들은 그런 나를 아직 아껴주는구나.
예, 구박을 했기 때문에.
아, 집에서는 이렇게 타박받는 존재라도 나 아직 살아있어.
<laughs>
예.
근데 참 그 윤석열은 여러 가지로 참 행운인 게 서울중앙지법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
아크로비스타하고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리예요.
걸어서도 갈 수 있어요.
네.
아, 길 건너 아크로비스타거든.
아, 굳이 그 차 타고 그 누가 내려주고 할 이유도 없어요.
진짜
네.
예. 걸어가도 됩니다. 예.
<laughs>
걷는 거는 안 보고 싶기도 해.
예.
네.
<laughs> 아, 그리고 그 아산병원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.
<laughs>
이제 언론들도 나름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제 대표적인 게 그 과거에 캄보디아 심장병 환아, 이
음.
예.
친구가 아산병원에서 그때 당시에 치료를 받았었나 봐요.
음.
그래서 그 친구와의 인연, 뭐 개인적인 사정 뭐 이런 게 작용해서 아산병원에 갔었을 것이다. 그리고 사실은 일부 보도를 보면 김건희가 예전부터 아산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던 이력이 또 있었나 봐요. 이게 없진 않았나 봐요. 그리고 마지막은 <clears throat> 왜 이제 성모병원, 강남 성모병원이 아니라 이제 아산병원을 택했느냐.
네.
결국 이제 VIP 특실 입원이 가능했던 병원을 찾다가 뭐 강남 성모에도 있다고는 말씀 주셨습니다만은 만약에 거기가 없으면 또 어딘가를 타진해 봐야 되고 혹은 아산이 좀 더 뭐
음.
좋았을 수도 있고.
성모보다 뭐 좋았을 수도 있고 오래 지낼 수도 있는 거니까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의문인 건 금요일에 외래를 받잖아요.
네.
근데 월요일에 입원한다는 건 사실 쉽지는 않아요. 저도 대형 병원을 왕왕 다니거든요.
아, 지금은 그래요. 예. 네.
근데 금요일에 외래를 봤어요. 6월 13일이야 외래 본 게. 13일에 봤는데 월요일에 입원을 했잖아. 근데 이거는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특혜 아니냐 이거지.
그렇게 가려면 VIP실밖에 없어요.
그렇죠.
왜냐하면 제가 지인 그 자녀가 굉장히 그 위중한 병이 있어가지고 아산병원에 실제로 입원을 했었는데 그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그렇게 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VIP밖에 없어서
오.
예.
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1박에 상상을 특급 호텔보다 비싼 정도의 가격이었던 걸로 생각이 나요.
아유, 그럼요. 예.
그런 곳이라면 그렇게 갈 수 있어요.
예. 뭐 그래서 심지어 이 VIP실의 어떤 뭐 입원료 이런 것들도 다 지금 떠돌아다니는데.
아니 근데 진짜 도대체 왜 김건희가 도대체 뭐길래 우리가 아직까지도 이 얘기를 하고 있고, 어?
아니, 대한민국 국가대표 법꾸라지인 윤석열이가 조언을 했겠죠.
아 진짜.
네.
아,
지금 이제 특검 수사 시작되면은 나와라 마라 할 텐데 또 게다가 지금 또 검찰도 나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 할 수 없다.
예.
병원으로 숨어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. 근데 우리 또 법률가이신 그 양지열 변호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만약 그런 식으로 해서 출석 요구를 했는데 갑자기 병원으로 숨어 들어가면은 그다지 중병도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합니까?
네.
통상은.
그럴 때 소환 요구를 하고 소환 요구에 관해서 이제 변호사가 이제 병명을 가지고 출석할 수 없다라는 사유서를 낼 것이고 그게 이제 소명이 안 된다 싶으면 이제 강제 소환 절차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예, 병원으로 갈 수도 있죠.
예. 네. 예. 그 병원으로. 예.
근데 문제는 또 이제 아직도 그들은 뭐 윤호개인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세상에 아픈 사람을 끌고 갈 거야? 이딴 식의 어떤 퍼포먼스를 하겠죠.
아, 에이.
그리고 뭐 아직 요즘에는 저도 본 지 10여 년이 넘은 것 같지만 예전에 이른바 재벌회장들이 많이 했던 거 있잖아요.
예,
네.
침대에 누워서 휠체어에 칭칭 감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할 수도 있죠.
휠체어에다가 칭칭 감고, 예. 네.
그런데 그 너무 낡은 방법 아닙니까?
그러니까 저도 말씀드려요. 한 10년 넘게 저도 안 봤는데 이제는 뭐 쓸 수 있는 카드가 없으니까 자기들이 생각해 봐도.
네. 아, 예.
네. 어떻게든 포토라인에 정상적으로 설 마음은 없기 때문에.
아니 그랬다가 아까 그 연합뉴스 같은 사진 또 찍히면 어떡해.
그러니까 아니면 얼굴을 가리고 나오겠죠. 근데 중요한 건 김건희가 비공개 검찰 조사는 응하지 않겠다라고 엄포를 놓더니만 지난 주말 사이에 MBN 단독 보도를 보면 특검 조사에는 응하겠다는 식으로 이제 언급이 뭐 김건희 측입니다만 나오긴 한 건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러고 나서 이틀 지나가지고 지금 입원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애초에 이쪽은 조사받을 마음 자체는 아예 없었고 시간을 끌기 위함이다.
계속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
그죠?
오늘 관련해서 또 나온 게 윤석열이 이제 경찰에서 지금 두 번 소환했는데 안 나갔잖아요.
네. 안 나가죠.
그랬더니 오늘 입장을 내놓은 게 김건희처럼 제3의 장소에서 조사를 하면 받을 수도 있겠다.
네. 네네. 아니면 뭐 서면 조사해달라 이거 아닙니까?
서면 조사를 해달라. 이건데 아니 그냥 100번을 양보해서 김건희는 그때 어쨌든 대통령 배우자였어요.
네.
지가 뭔데 지금.
지금은 뭐 되냐 이거지.
지가 뭔데 윤석열이.
아무것도 아니죠.
아무 내란 우두머리로 형사재판 받고 있는데 다른 사건도 연루됐기 때문에 그 사건 가지고 조사를 받으라는데 무슨 제3의 장소야.
네. 역시 부창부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, 근데 이러다가 윤석열도 갑자기 또 아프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니 진짜로.
근데 윤석열은 아프다고 하려면 아크로비스타에서 그 피부 미용 이런 거 봤는데 드나든 <laughs> 사진까지 찍혀 있어서 좀
왜냐면 아니 근데 김건희도
그럴 때는 이제 구속이 돼 있으면은 그게 또 얘기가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요즘 구치소, 교도소만큼 건강관리 잘해주는 데가 없습니다.
예. 아 그럼요.
날마다 챙겨주고요.
삼시세끼 나오고 6시 이후에는 간헐적 단식도 할 수 있고
아니 윤석열이 구속됐다고 석방됐을 때 얼굴도 좋아져서 나왔어요.
뭐
기억하시겠지만 푸석푸석
그럼.
그렇죠, 그렇죠.
하다가 피부 색깔이 좋아졌다 이랬어요.
예. 또 그 안에서 술을 먹을 수 있습니까?
그때도.
불량식품을 먹을 수가 있습니까?
그렇죠.
예.
아 저는 근데 이게 일종의 빌드업이진 않았으면은 좋겠어요. 그러니까 즉 김건희가 <clears throat> 윤석열이 내란 이후에 완전히 관저 안에 갇혀가지고 두문불출했을 때 뭐 김건희가 신경쇠약이다 어쨌다 거동하기가 힘들다라는 뭐 요상한 보도들도 실제 나왔거든요. 근데 그게 김건희 측에서 흘린 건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아 이러다가 아파서 몸져 눕고 관저에서 버티고 안 나올 수도 있겠다. 아니면 혹은 뭐 영장을 집행하면 윤석열도 뭐 심지어 막 병원 갔다 오고 막 이랬잖아요. 중간중간에.
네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간간히 빌드업을 이럴 때를 대비해서 깔아놓은 건가? 큰 그림인가? 막 이런 생각까지 드니까 어쨌든 쓸 수 있는 모든 방법은 다 쓰고 앉아있다.
아니, 거기에 대해서 우리 한동훈 전 대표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. 구치소에 있는 사람 중에 암 환자도 많다. 구치소에도 의료시설이 다 갖춰져 있다.
그럼.
아유, 그러면 뭐.
라고 정리를 내려준 적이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뭐 이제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의 말로 가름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가름하기로 하고요. 그러면 김건희는 이게 강제로 구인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뭐 어쨌든 수사기관이 그 엄중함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건 뭐 지금의 수사기관이 아니라 결국 특검이잖아요.
특검이죠. 네.
시간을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요. 뭐 그건 굉장히 좀 답답할 것 같고, 그럼 강제 수사를 하냐? 어떤 조사 방식을 특검은 택할 거라고 우리가 예상은 해볼 수 있을까요?
강제 수사를 하겠죠. 그리고 강제 수사를 아마 김건희도 그 생각을 할 것 같은데, 특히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관련 의혹들 중에서 대표적으로 도이치모터스 사건 같은 경우는 이미 결정이 돼 있어요.
네.
관련 조사들도 다 돼 있고 공범이라고 할 수 있는 자들 판결이 대법원에서 확정이 된 상황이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저는 만약에 김건희 특검에서 부른다라고 하면 부르는 당일 구속영장 청구까지도 긴급 체포하고 영장 청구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라도 지금 병원에 이미 입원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적어도 지금부터 따지면 지금 민중기 지금 특검이 이 특검보 8명을 대통령실에 지금 지정해달라고 청원을 하지 않았습니까?
예.
요구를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그러면 아, 이거 빠르면 6월 말쯤에는 본격적으로 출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할 거고, 지금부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드러누울 생각을 하지 않으면 이거 갑작스럽게 끌려갈 수도 있겠다.
예. 예.
그 생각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.
미리 누웠다.
그리고 사실 지금 김건희 특검뿐만 아니라 내란 특검 그리고 채해병 특검에도요, 김건희가 연결이 돼요.
네. 네. 예. 다 대상이에요.
정점에는
다 대상이죠.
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 구속시키는 거예요.
반드시. 아, 그럴 수밖에 없어요.
수시로 부를 수가 있잖아요.
예.
지가 안 나오면 뭐 버티겠지만은,
그러니까
그렇죠.
그러면 그럴수록 자기는 불리해지는 거야.
민중기 특검에서 구속을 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그 특검들끼리 서로 이제
예.
협의해서
협의해가지고 수사 일정 조율해가면서 여기저기서 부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.
예. 원활하게 수사를 할 수 있도록 김건희, 윤석열은 좀 제발 좀 빨리 구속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.
얼마 전에 그 김건희가 비공개로 부르지 않으면은 응하지 않겠다.
안 한다.
이거는 아직까지 그 권력 중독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다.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예.
이런 인간들이 이제 조사받을 때 실수 많이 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그렇죠. 너희들이 감히 나를 이러는 순간 이제 끝도 알 수 없는 그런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 있죠.
예. 아, 그럴 때 술술 나왔으면 좋겠네요.